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. 와, 진짜 <laughs> 1년 같은 일주일을 보내고 왔는데요. 힘든 점도 많은 만큼 또 되게 얻어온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후기 때 찬찬히 하나씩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
일단 안 좋았던 점 먼저 얘기를 하자면요, 날씨가 굉장히 습했습니다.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게 같은 서귀포인데 같은 동네인데 이제 어디선 비가 안 오고 어디선 비가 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날씨를 예측하기 너무 힘들었었던 게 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그에 비해서 좋은 점도 너무 많았습니다. 진짜 이 인원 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으며, 가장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연출팀장으로서 언제나 항상 이제 무대를 제작할 때마다 무대를 제 마음대로 꾸미지를 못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물론 저를 섭외해 주신 이제 총괄님도 계시지만 그 제주도 현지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원하는 무대, 정말 순도 높은 무대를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말 IC 제주국제컨벤션센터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<laughs> 없었으면, 안 계셨으면 진짜 저희 진짜 큰일 날 뻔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JSDC 제작진 분들은 좀 뭐라 표현하지 못할 만큼 정말 좋은 경험을 저한테 선사해 주셨고, 그리고 마인드나 이런 스킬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그냥 기획만 했던 사람들에 못지않게 정말 잘해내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으로 저희 내년에도 JSDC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내년에는 우리 같이 간 우리 승훈 씨가 <laughs> 선생님 대신에 약간 이제 문서라든가 실무를 맡을 거고, 선생님은 그냥 현장만 투입하는 걸로 해가지고 의견을 모았습니다. <laughs> 승훈 씨도 참 고생 많았고, 그리고 내년에 할 JSDC에는 정말 많은 우리 스튜디오백 수강생들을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, 힘들었던 부분도 힘들었던 부분이었지만 그래도 얻어간 건 참 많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